참 좋은 이야기 열아홉 번째, 나비의 죽음. 영국의 유명한 과학자 아프레드 윌레스의 어릴 적 이야기입니다. 그는 숲속에서 곤충의 모습을 관찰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윌레스는 어느 날 나비가 고치를 뚫고 밖으로 나오려고 몸부림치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발버둥 치고 있는 나비의 모습이 너무 애처롭고 안타깝게 보인 그는 나비를 도와주려고 누에 고치를 찢어 구멍을 좀 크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생각했던 것처럼 나비는 쉽게 고치에서 나오게 되었고 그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죠. 그렇게 나온 나비는 금방 아름다운 색깔을 뽐내며 날아갈 것 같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나비는 날개도 제대로 펴지 못하고 아름다운 무늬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몇 차례 힘없는 날개짓을 하던 나비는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나비 스스로가 고치를 뚫고 나오는 힘겨운 노력이 나비의 저항력을 키우고 생명력을 얻는 과정임을 소년 윌레스는 그때의 경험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No pain, no gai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려운 고통이 없다면 얻는 것도 없다는 뜻이죠. 힘이 든다는 것은 그만큼의 힘이 내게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고통을 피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통이 없이는 얻는 것도 없습니다. 삶이 주는 지혜와 교훈은 고통 속에서 꽃을 피우고 그 꽃은 마음의 힘을 키우는 선물이 됩니다.